치치 왜? <laughs> 왜 아빠랑만 놔뒀어? <laughs> 에이, 아하이, 김치 국물이 다 묻었어요. 아, 참. 안녕하세요. 한가한 주부이자 구독자 10,000명을 가진 고양이 유튜버 씁두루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장을 보러 갑니다. 추석 때 냉장고 털면서 먹었더니 먹을 게 하나도 없네요. 원래는 코스트코나 대형마트로 가는데 가기만 하면 돈 몇십만 원은 우습게 써서 가까운 동네 마트로 왔어요. 간단하게 계란이랑 간식 한번 보려고요. 제일 먼저 보는 쪽은 역시 돼지고기 쪽인데 세일을 안 하네요. 이쪽도 냉동 돼지고기 세일 안 합니다. 오늘의 진짜 목적 계란 보러 왔는데요. 와, 계란 값이 이렇게 올랐나요? 세일할 때는 그래도 6,000원, 7,000원대로 샀던 것 같은데 8,000원이라니. 요즘 다이어트하고 있기 때문에 두 판만 담을게요. 세일했으면 세 판 담으려고 했거든요. 저는 계란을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신랑과 그리고 다이어트를 위해 두 판 담았습니다. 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미역 보러 왔어요. 검색은 필수죠. 역시 쿠팡이 제일 싸요. <laughs> 신랑이 제일 좋아하는 과자 만지작 하다가 내려놔요. 이번엔 제가 좋아했던 과자 만지작 하다 내려놓습니다. 다이어트 중이니까요.
그래도 마지막 하나 집어들어요. 덩치를 보고 풍채를 보시고 안 믿기시겠지만 저는 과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과자보다는 밥을 좋아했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고 뭐 밥을 많이 먹진 않는데 예전에 직장 생활하면서 이제 결혼을 했고 그때 차를 사면서 운동량이 확 줄어들었거든요. 그러면서 뭐 야식도 먹고 신랑이랑 같이 술도 한잔하고 그러면서 점점 살이 쪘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 때는 편도 2시간 반, 왕복 5시간을 지하철과 버스에서 보냈어요. 집에 오면 녹초가 됐고 밤 12시는 기본이었어요. 게다가 아르바이트도 했고 대학에 들어서니 비로소 장학금도 욕심나고 공부에 대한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입술이 맨날 부르터 있었죠. 그런 20대를 지나고 20대 후반에 결혼을 하고 취업을 했거든요. 그때는 뭐 살이 찔 겨를도 없었지만 오히려 다이어트도 했답니다. 젊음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날씨가 추워졌어요. 갑자기, 그쵸? 아, 이런 이런. 이거는 처음에 차 산 날짜가 나오네요. <laughs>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그렇게 완성된 지금의 몸. <laughs> 임신 출산을 겪으며 더 불었죠. 40이 넘고 지금 2해가 지났는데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운동도 끊고 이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분리수거를 하면서 느꼈어요. 아, 이게 이렇게 힘든 일인가? 아니면 내가 지금 문제가 있는 건가? 결론은 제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차를 안 타는 방법이 제일 좋긴 한데 장 보는 것도 이젠 힘들더라고요. 나는 사실 많이 먹지 않는데 우리 딸과 우리 신랑 먹을 거를 살려다 보니 차가 없으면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샀어요. 원래 이렇게 장바구니에 들고 오는 일이 없거든요, 거의. 그냥 들고 카트 끌고 가고 그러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누가 내릴까봐 말을 멈췄어요. <laughs>
치치 왜? <laughs> 왜 아빠랑만 놔뒀어? <laughs>
맞나?
두 겹 입어서 그런지 괜찮은데?
이제는 계절 바뀔 때마다 서로 건강을 묻는 부부가 되었네요. 멀티플레이가 안 되는 저는 요리를 하면서 말을 한다거나 카메라를 보고 막 유창하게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찍어 놓고 나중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더 저한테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은 아이 미역국 끓여주려고 육수를 내는 중이에요. 인스턴트 팟으로 하면 정말 간단하답니다. 사온 계란도 정리해놔야죠. 눈에서 안 보이면 아무것도 안 해먹는 남자들 아시죠? <laughs> 이렇게 정리해놔야 자기가 계란 후라이도 해먹고 라면이라도 넣어먹고 그런답니다.
No?
Yes. 데리러 가? 비와 갔다 와. 저희 부부 평상시 말투입니다. <laughs> 처음 결혼했을 땐 계란이 한 4,000원? 3,000 얼마? 이랬던 것 같은데 벌써 7,000원, 8,000원이 다 돼가네요.
이제 더러워서 닦아 놓으려고요. 더러워, 더러워. 이렇게 10개 정도는 일단 뒀다가 이따가 삶아 먹으려고요. 집사분들 이거 줄 씻어서 한번 놀아줘 보세요. 엄청 좋아해요. <laughs> 코코치치 지금 뒤에서 대기 중이에요. 이거 달라고, 놀자고. <laughs> 이거 봐요. <laughs>
몰랐는데 코코가 이 줄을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코코 이거 더러워.
<laughs> 이 줄 들고 바닥에 질질 끌면서 복도를 뛰어다니면 코코가 맹수처럼 따라온답니다.
이따가 놀자. 씻어줄게. 됐지?
<laughs>
응.
그런데 또 치치는 그닥 좋아하진 않아요. 치치는 집사가 적극적으로 눈을 마주치면서 사냥놀이나 그런 거를 해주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치치도 놀고 싶어서 왔어. 계란 이 줄 버리지 말고 조금 씻어가지고 놀아줘 보세요. 엄청 좋아해요. <laughs>
비누로 대충 씻어서 헹궈서 주면 코코치치한테 아주 재밌는 놀잇감이 됩니다.
눌러?
이젠 밥을 지어야 됩니다. 할 일이 너무 없어요. 정말 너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물기가 좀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진밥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촉촉한 밥을 좋아하는데 아이랑 저희 신랑은 조금 고슬고슬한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불린 쌀이니까 요 정도 해서 조금 덜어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해서 그냥 쾌속으로 지으면 잘 되더라고요. 쌀은 이렇게 불려놓으면 바로바로 밥 지을 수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이렇게 해도 한 두세 번 지으면 끝나요.
밥을 많이 씻어놔도 두세 번만 밥하면 또 씻어서 준비해놔야 된다는 말입니다. 밥을 엄청 먹거든요, 저희는. 김치예요. 김치도 10kg치 항상 냉장고에 사놔요. 그래야 우리 집 신랑과 딸아이가 먹는 속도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딸도 김치를 엄청 좋아해서 꼭 반찬으로 있어야 돼요.
에이, 아하이, 김치 국물이 다 묻었어요. 아, 참.
유튜브 하며 처음으로 산 카메라인데 이런. 집사가 진심으로 놀아주는지 나랑 놀아주는지는 상관없는 코코가 놀고 있어요. 요즘엔 저 작은 공에 빠져 있어요.
아, 아이고 코코. 물 흘렸어? 이게 뭐야 이게?
많이 혼내는 것 같아도
그렇게 하면 어떡해.
코코는 그닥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응?
<laughs> 표정 보이시죠? 겁먹은 척 하는 거예요.
치치? 줬어. 치치한테 줬어.
우리 코코와 치치는 유난히 순한 것 같아요.
어떡해. 치치한테 줬는데.
하악질도 안 하고 발톱도 안 세우고 <laughs> 집사들이 아무리 괴롭혀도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laughs> 코코는 이렇게 뛰어놀아요. 치치는 저만 바라보고 있고요. <laughs> 코코는 이렇게 혼자서도 잘 노는데 치치는 잘 안 노네요. 무슨 냄새를 맡았나 봐요. <laughs> 치치도 이제 좀 놀아볼까 하나 봐요. 순서대로 놀더라고요. 코코는 직관 모드입니다. <laughs> 치치도 놀자고 하니까 코코가 와서 자기 거라고 하네요. 그러더니 척 깔고 앉아버렸어요.
깔고 앉아버리면 어떡해. 엄마가 뺏어갈까봐? 엄마가 뺏어갈까봐 깔고 앉았어? <laughs> 들어 누워 그냥. 안 보여줘 왜. <laughs> 자기 거라고. 자기 거라고 못 가져가게.
코코는 이 공이 자기 거라는 듯 만지지도 못하게 합니다. 나름대로 마술처럼 해보고 싶었는데 <laughs> 동체 시력이 뱀보다 더 좋은 고양이에게 이게 뭐 하는 거죠?
빠르네 진짜.
동공 반응이 빨라요. 진짜.
동공 반응이 빠른 게 아니라 제가 느린 것 같습니다.
<laughs> 속지 않아.
속지 않는 게 아니라 제가 느린 것 같습니다.
제가 느린 것 같습니다.
공이 좋은 코코는 계속 품 안에 두고 안 뺏기려고 하더라고요.
<laughs> 코코가 숨겼어요. 품 안으로. 치치가 못 갖고 놀게. 이 공을 엄청 좋아하네. 숨겼어?
숨긴 건지 몰랐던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보여줘. 치치랑.
이제 치치가 놀려고 해요. 잘 가지고 놀던 치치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이, 그러다 먹어. 치치. 안 돼.
너무 놀라서
너희들. 이거 갖고 놀면 안 돼. 안 돼.
압수했습니다.
큰일 나. 목으로 넘어가면.
목에 넘어가는 줄 알고 정말 놀랐어요.
아, 깜짝이야. 주면 안 되겠어요. 위험하다.
또 만나요.